이제 다 괜찮아, 우리 딸. 마음껏 울어도 돼.
미안해요, 아빠. 그냥 전부 다 내 탓이야. 미안해.
우리 딸이 뭐가 그렇게 미안할까? 아빠는 그저 고맙기만 한 걸. 이런 아빠를 끝까지 믿어줘서 고마워.
아니야, 난 아빠 못 믿었어요. 계속 아빠 포기하려 했어요.
그래도 마지막까지 아빠 곁에 남아줬잖니.
아빠.
그러니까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말아다오. 소중한 추억만 안고 가고 싶구나.
또 백업 시키자 말이야. 그럼 아빠 다시 돌아온다. 이대로 못 보내.